아빠, 나팔꽃 사람이 있어.
음.
봤어?
왜 꽃이 자랐을까?
아, 똥물이야. 누가 똥 싸는 소리야. 똥물 됐어. 에이. 누구야, 똥 싼 사람? 누가 똥 싼 거야? 어, 저건 또 뭐지? 모르구나. 누가 똥 싼 거야?
아, 몰라.
아빠가 그때 알겠다며.
몰라.
알겠다며 어떤 할아버지라며. 응?
있어. 고양이 똥인가?
아니야, 그거 사람 똥이라며. 어, 경찰차다.
엄청 큰 동물일 수도 있지.
아빠가 그때 사람 똥이랬잖아.
사람 똥만큼 커서 사람 똥인가 한 거지.
코끼리가 여기 와?
코끼리 똥 못 봤어? 은유만 해.
더 커. 에?
똥은유야, 똥은유.
<laughs>
이만해. 어우.
얼굴만 해?
한 이만할걸?
아빠 똥은 이만해. <laughs>
어, 오늘 그분이 안 계신다?
아니야, 너 그때 혼났을 때, 혼자 갔을 때도 안 계셨어, 그때. 하필이면 그때.
<gasps> 누가 여기 토스 카드를 떨어뜨렸어. 그치? 응? 다시 주우러 올 수도 있어. 가자.
주인이다,
손, 손. 손, 빨리 도망가자. 도망가자.
<laughs> 말 못하는 척 하지.
저 차 색깔 두 개가 똑같네. 그치? 콩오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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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오비. 어, 왜 약간 배가 고프지?
아빠가 오늘 아침밥 안 먹은 거 아니었어?
안 먹었지.
그러니까 고프겠지.
그런 건가? 꼬노비 꼬노비 꼴뚜 꼴뚜기 꼴뚜기 꼴뚜기.
꼴뚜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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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꼴뚜 꼴뚜.
Who are you?
Who are you, 꼴뚜기?
Who are you, 꼴뚜기? 어, 아빠 얼굴 맞을 뻔했어 방금.
뭘?
은유가 이거 샥 하면서 옆으로 샥 지나갔어.
<laughs>
엄청 무섭어.
지금 신어야겠다.
안 돼요. 가서 신으세요.
<laughs>
가자.
이건 사양하고 이 신발이
잘 다녀와. 자, 8,
이걸 또 골든.
8.
아, 아, 아. 꼴뚜기, 꼴뚜기, 꼴등.
안녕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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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안녕. Oh my God. 다녀와.